소지! 우리나라 국민들, 나라의 주인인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. 종이는 하늘로 올려야 됩니다. 안 뜨겁습니다. 옆으로 소지하다가 위로 올리세요. 두 번째 종이는 모든 생명이 있는 것들, 무생명들하고 우리 어울려 살아야 됩니다. 우리 나라의 주인입니다. 모든 살아있는 것들, 생명 있는 것들을 위해서 소지하세요. 세 번째 종이 들으세요. 세 번째 종이는 이 헬조선에 살면서도 늘 희망을 잃지 않고 정의로운 사회를 꿈꿔왔던, 어려운 삶이지만 버텨내면서 잘 살았던 자기 자신을 위해서 소지하세요. 오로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소지하세요. 나라의 주인으로서 다 소지하신 분은 들어가세요. 소지 다 하신 분은 들어가 주세요. 자, 다음은.